Fly away with me, baby. 너와 나 모든 걸 넘어가. 너무 추상적이야. 어딜 넘어간다는 거야? 어? 맞닿은 이 순간, 순간, 순간에서 괜찮아졌는데 다시 또 추상적이야. 너는 고요하게 이런 말은 안 쓰잖아 평소에. 너는 조용하게 차라리 이게 나았겠어. 다시 스며들어. 너무 추상적이야 또. 다시 스며들어. 아니 그냥 이렇게 우리 붙어있어. 꼭 붙어있어. 이렇게 해 그냥. Oh my. 이래가지고 NCT 노래가 나는 몽환을 받지 않아요. 나는 아주 현실 같으면 몽환을 받아. Boogie boogie boogeyman. 나는 이런 거에서 몽환을 받아. 엔시티는 알고리즘을 꼭 타고 와서 내 의견을.